시작. 아우, 잘하네. 많이 빨라졌어요. 우와, 또. 잘했어요. 또, 시작. 4 더하기 1이 3, 얘는 1보다 하나 큰 거 뭐지?
6.
4 더하기 1이 3, 얘는 4 더하기 1이 5, 얘는 6, 8 더하기 1은 9, 얘는?
10.
또, 아유, 잘하네. 멋져요. 또, 또, 요거 다시 해야 될 것 같아요. 10 더하기 2는 뭐지?
12.
고쳐요.